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제가 폴드를 맥세이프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아, 제가 케이스도 많이 써봤거든요. 근데 여기 힌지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많이 까져요. 그래가지고 보호하는 그런 케이스들이 많은데, 지금 제가 폴드 파이브로 제가 촬영하기 때문에 우선은 그 전에 이것도 원래는 힌지가 보호되는 건데 여기가 깨졌습니다. 떨어뜨려 가지고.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아시겠지만 여기 액정 갈았어요. 아, 액정 가는데 십만 원인데 그나마 다행입니다. 왜? 바깥에 액정이 아니, 바깥에 액정이라서 그렇고, 이것도 제가 한번 케이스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어, 케이스가 안 빠지네요. 네, 케이스, 케이스 빼보고, 제가 이제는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를 맥세이프로 만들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기존 케이스 같은 경우에 여기에 뭐 거치대가 이렇게 인다든지 그러면 여기에 맥세이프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거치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라든지 그런 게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번에 과감하게 제가 좀 찾다 보니까 쓰리, 이게 쓰리죠. 쓰리, 사, 오 동일한 제품으로 샀습니다. 예, 어디서 샀냐면 쿠땡에서 샀고요. 그래서 우선은 지금 파이브로 찍으니까 폴드 파이브는 제가 빼놓을게요. 빼놓고 그 다음에 이제 폴드 쓰리, 쓰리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개봉을 해보면 저도 채, 채, 아, 이렇게 나오네요. 근데 보니까 아, 아, 좀 찢어졌네요. 제가 반품된 거 좀 샀거든요. 왜냐면 좀 조금 더 저렴하게. 예, 비닐봉지는 이거 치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제품은 제가 하단에다가 제가 링크는 못합니다. 아직 수익 창출이 안 되기 때문에 링크는 안 되고요. 제가 그래서 그렇고, 이거 보시면 이제 쓰리에다 한번 제가 꽂아 보겠습니다. 여기 뭐 있네요. 에로 플렉스라고 돼 있네요. 그리고 꽂아 볼게요. 원래는 이제 좀 이쁘게 딱, 딱, 아, 이거 연결할 때 이게 장점이 제가 보니까 그 전에 이 힌지하는 게 좀 걸리적거리는데 이거를 이렇게 꽂습니다. 이렇게 꽂고 꽂은 상태에서 그러면 나중에 이게 벌려지면서 여기 보호해 주는 거죠. 그러면 여기 딱 했을 때 뭐 거치할 때 만약에 이게 튀어나오면 쓰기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아, 맞다. 그러면 잠깐 한번 샘플을 하나 보내드릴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의자 소리가 나는 거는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이 의자가 이케아에서 산 의자인데, 아, 녹화할 때마다 계속 삐걱삐걱 소리 나더라고요. 예, 지금도 났습니다. 이거 이케아에서 만 원 주고 사는 의자고요. 이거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딱 사잖아요. 그럼 요거를 딱 이렇게 펼쳤다. 그럼 이게 튀어나오니까 이게 딱 놔뒀을 때 평평하게 안 됩니다. 이렇게 울렁울렁 거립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 다음에 맥세이프를 하려고 하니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거치대가 없지만 예를 들어서 이게 붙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울퉁불퉁하면 맥세이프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삼성을. 그래서 얘기 드리는 거고, 다만 이제 케이스를 알아보니 이 제품이 딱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꽂고 그 다음에 쓰리를 한번 이렇게 꽂아 보겠습니다. 꽂고 꽂아야 되겠죠. 자, 꽂고 그 다음에 그럼 아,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이렇게 빠지겠죠. 보시면. 예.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해주면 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깔끔합니다. 힌지 다 보호되고요. 와, 보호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놔뒀을 때 평평합니다. 흔들리는 거 별로 없어요. 아까 저거 같은 경우에는 엄청 흘리거든요. 그나마 좀 덜합니다. 여기 평평해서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기 드리는 거고, 요거 한번 이제 이게 쓰리고, 이제 포도 한번 해볼게요. 이건 포. 포는 색상을 제가 어떤 걸로 했냐. 이거, 아, 포는 제가 색상을 좀 금을 좋아합니다. 제가 은보다. 아이유가 아시잖아요. 아이유가 원래 이지은인데 금을 좋아해서 이지은으로 바꾼 걸로 알, 이지금으로 바꾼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거 쓰레기 비늘은 치우겠습니다. 봉투도 다 치우고요. 이거 제품은 나중에 링크 한번 해, 링크는 아니고 제가 하단에 글을 남길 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이거는 이제 검정색이 아니라서 이렇게, 아이고, 잘 꽂아야 되겠네요. 자, 꽂았습니다. 아, 이제 이게 안 빠지네요. 여기 걸리네요. 걸리요. 그리고 요거를 이제 꽂아 보겠습니다. 와, 꽂아보니까, 아, 간지가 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맥세이프 이렇게 동그랗게 할 수 있는 게 생기더라고요. 그럼 여기 보시면 평평하게 되죠. 이건 당연히 이것도 평평하게 되고요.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평평. 그럼 나중에 이제 예를 들어 뭐 차량에 거치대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로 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그 전 거는 여기가 이제 튀어나오다 보니까 나쁘다는 거 아닙니다. 이거 엄청 튼튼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제가 맥세이프를 만들려고, 제가 삼성을 맥세이프를 만들려고 해서 그러는 거고요. 그다음에 가끔씩 이제 띠딕띠딕 이렇게 소리 나는 거는 의자 소리입니다. 이해해 주시고, 지금 이제 폴드 제가 이제 파이브로 찍다 보니까 파이브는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거는 맥세이프 되는 과정은 파이브로 제가 찍고, 나중에 이제 제가 오즈모 쓰리를 샀는데 아직도 개봉을 못했습니다. <laughs> 나중에 좋은 영상으로 한번 좀 찾아볼 거고요. 음향도 좀 좋은 영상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 제가 이제 여기 보시면 맥세이프 테이프도 팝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을 했어요. 어떤 걸로 살지. 그래가지고 거치대도 사고, 그다음에 충전기도 샀는데, 우선은 나중에 그 모습은 보여드리고, 우선 간단하게 요것도 아직 안 뜯었어요. 요거는 이제 거치대입니다. 맥세이프. 근데 이거는 이제 추후에 나중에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거고, 요 제품을 한번 제가 뜯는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 뜯어, 뜯어 보겠습니다. 뭐 이거는 쓰리, 포 다 상관없습니다. 그럼 여기 나오면, 아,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가. 근데 우선 하기 전에 요거를 이렇게 뒤집고 맥세이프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힌지가 보호되니까 좋겠죠. 왜냐면 여기 보호 안 되는 것들은 제가 보니까 의미가 없더라고요. 가격대도 솔직히 아주 비싸지만 아주 아주 비싸지도 않고 좀 나쁘지 않습니다. 원래 워낙 비싸다 보니까 뭐 아이폰 거는 더 비싸죠. 그래서 여기 안에 보시면 구성품은 요거에 대한 구성품입니다. 맥세이프, 삼성을 맥세이프로 만들자. 그러면 여기, 여기 딱 있잖아요. 뭐 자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다 이렇게 딱 대라는 것 같습니다. 예, 충전하는 데가 있으니까. 그럼 딱 이렇게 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도 지금 바로 즉흥적으로 하는 거예요.
해보면 요걸 여기다 이제 붙이면 되겠죠. 간, 간단합니다. 자, 이건 제가 좀 일어나서 해볼게요. 해서 여기 붙이면 요거를 좀 잘 조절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딱 이렇게 붙이면 맥세이프가 되는 거겠죠. 충전, 충전 위치가 요쪽에 있더라고요. 근데 다른, 아까도 뭐 같은 얘기입니다. 근데 다른 케이스들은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알아보니 걸리지도 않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은 알아야 됩니다. 공부를 해야 돼요. 제가 보니까, 아, 와, 멋있습니다. 멋있어. 자, 이렇게 됐고, 그럼 이건 쓰리죠. 쓰리. 그리고 이거 안 팔라고 합니다. 그냥 계속 쓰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똑같은 거 또 샀죠. 제가 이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개봉을 하면 똑같이 이거 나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구성품은 안에 이거 맥세이프 이겁니다. 예. 그러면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거 하나 더 있지만 어디가 위안인지 모르겠지만 글씨가 이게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여기가 위 같죠? 예. 그럼 이렇게 하고, 자, 충전 딱 마치고, 자, 잘 마치겠습니다. 잘 마치고 흔들리지 않게 가로 세로, 그 다음에 높이 얼추 맞추시고, 그 다음에 이거 테이프 뜯습니다. 뜯고, 제품은 되게 다양해요. 근데 그거는 이제 본인이 판단하시고 써보십니다. 맛집 찾듯이 맛집도 많이 먹어본 사람들이 맛집을 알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주위에. 저는 그런 거 잘 모릅니다. 근데 먹는 거에 대해서 제가 잘 몰라요. 결정장애가 있어가지고 결정을 못 하는데, 맛집도 알고 보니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돌아다니고 그러신 분들이 맛집을 많이 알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딱 보면 이제 맥세이프 딱 만들었죠. 아, 간지납니다. 예, 이게, 와, 간지납니다. 그러면 이왕 한 김에 요거까지 한번 붙는지 한번 해볼게요. 예, 충전기는 아직 안 샀고요. 요거를 뜯으려고 하니까 칼이 없지만, 잠깐만 제가 이거를 살짝 뜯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제품은 이 제품인데 나중에 하단에다가 제가 링크는 못 할 거예요. 근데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알아서 사시면 됩니다. 사고 싶은 사람 사시고 댓글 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개인의 결정은 개인이 판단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열면은 아무것도 없고요. 요, 요게 나옵니다. 요게 나오고, 그 다음에 설명서 나오는데 뭐 영어로 돼 있고요. 요새 뭐, 아, 영어로 이렇게 다 나와 있네요. 이거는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 보니까, 어, 이게 무게가 좀 나갑니다. 무게가. 제가 유튜버로서 무게도 한번 좀 재봐야 되는데, 그건 다음에 한번 좀 제가, 제가 재보고요. 이거 보시면 뜯었습니다. 뜯었고, 아, 예쁩니다. 이게 이제 맥세이프인데 붙는지, 오, 붙습니다. 와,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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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근데 여기, 여기 보니까 스폰지로 돼 있거든요. 아, 근데 이거, 이 박스 못 버리겠습니다. 저 박스 다 모으거든요. 근데 집사람 모릅니다. 왜 모르는지 아세요? 제 옷장에다가 <laughs> 정리해 놓거든요. 그래서 그렇고, 여기 보시면 케이블 나옵니다.
아, 케이블로 충전해서 여기다가 연결을 해가지고 여기 하단에 보시면 여기 연결해가지고 충전하시면 되고요. 한번 제가 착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면 오, 오, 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보시면 와, 나쁘지 않습니다. 야, 괜찮습니다. 자, 좀 멋있게, 좀 간지나게 해볼까요? 아, 저기 제 컴퓨터 화면이 좀 보이네요. <laughs> 요새는 이것도 나중에 충전하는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용하시면 이제 삼성도 뭐가 될 수 있다? 삼성 맥세이프가 될 수 있다. 예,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한번 해보고요. 추후에 또 진행하는 과정에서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